아멘. 네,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빌라델비아 지역은 특별히 로마 헬라의 문화와 그 언어를 전파하기 위해서 특별히 세운 신도시. 그러니까 세종시하고 비슷합니다. 일산이나 분당 같은 특별히 목적을 두고 세운 도시. 전통 도시나 수도 같은 경우는 전통의 문화와 양식들이 다 있어서 복음이 들어가기 어렵거든요. 신도시는 금방 생겼으니까 온 사람들이 전부 새로운 사람들이에요. 오히려 복음을 전하기 좋은 도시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세종시가 그렇다고 볼 수 있잖아요. 기존 여기 멤버들이 없잖아요. 다 외부에서 전부 새로운 멤버들이니까 특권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교회가 부흥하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일제 식민지 시대도 있었지만 6.25 사변을 거쳐서 한번 전체를 싹 뒤집었어요. 갈아엎었어요. 특별히 이제 부산이나 저 남쪽 마지막 부분이 이제 점령이 안 됐는데 거기가 복음 들어가기가 그렇게 어렵대요. 부산이 그렇게 어렵대요. 한번 이게 전통 문화, 그 다음에 사회가 한번 큰 변화를 일으키면 거기에 기존의 진지들이 많이 무너지니까요. 포항이 그렇게 부흥을 잘해요. 왜 그러냐면 포항 제철이 들어오고 새로운 문화 형식들이 들어와가지고 사람들이 확 갈아엎었어요. 세종시도 교회가 이제 많이 개척되고 성장하는 곳 중에 한 곳이 세종이죠. 세종. 이 빌라델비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죠? 그렇다 보니까 우상숭배나 황제숭배 같은 게 별로 없었어요. 그 대신에 누가 많았냐 하면 9절에 한번 볼까요? 9절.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유대인들이 많았어요. 유대인들이 어디 가도 자꾸 박해를 받으니까 신도시에 가가지고 거기는 뭐 기존 뭐 이렇게 황제 숭배나 이런 게 별로 없으니까 가가지고 거기에 정착을 많이 하니까 유대인들의 회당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칭 유대인이지 진짜 약속의 백성이 아닌 거듭난 백성이 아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얼마나 박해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발 앞에 굴복하게 되고, 야, 하나님이 정말 주님이 저들을 사랑하시네, 그걸 알게 해주겠다. 엄청난 거죠. 근데 하도 박해하지만은 주님이 그들을 다 뒤집어 가지고 굴복하게 만들겠다, 그렇게 지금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왜 가능했느냐? 이게 8절에 나옵니다. 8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사람들은 신도시니까 뭐 그렇게 많진 않았겠죠. 뭐 아주 막 강하진 않았는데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말씀을 굳건하게 지켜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아요. 단단하게 잡고 대단한 거죠. 큰 능력과 은사와 권세를 가진 고린도 교회나 에베소 교회 같은 그런 교회가 아니고 조그만한 교회예요. 연약한 교회예요. 그런데도 말씀을 끝까지 잡는 거예요. 배반하지 않아요. 아, 이게 참 엄청난, 우리 교회도 앞으로 이런 교회로 나가야 하지 않을까. 혹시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우리 연초에 김성현 목사님 오셔가지고 우리 말씀 전하실 때 이 말씀을 주셨어요. 아, 저는 잊혀지지가 않아요. 앞으로 우리 명성교회 나갈 방향이야. 그렇게 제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능력이 적고 부족하죠. 가진 게 없죠. 아무것도 없죠. 그래도 끝까지 말씀을 꽉 잡고 있는 거예요. 견고하게 잡고 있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배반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잘 달려가는 요 믿음, 이걸 보시고 이제 유대인들은 아무리 박해해도 그냥 굴복시켜버려요. <laughs> 대단한 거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도 바울 뭐 은사도 많았지만 능력이 부족했어요. 사탄의 사자를 붙여가지고 항상 거품 물고 막 쓰러지려고 하니 연약해요. 언제 넘어질지 몰라요.
이게 세 번 막 구했어요. 하나님 이것 좀 걷어가 주세요. 이것 좀 가시 좀 빼주세요. 그때 하신 말씀이 뭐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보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다. 이게 이제 바울의 힘은 능력과 지혜와 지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약한 데 있었어요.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했어요. 왜? 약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오니까. 내 능력으로 이긴다? 이걸 못 이겨요. 이 사탄의 세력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마귀가 얼마나 강한데요. 우리 힘으로는 백전백패합니다. 그런 주님, 내 약하니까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주님 나 버리지 말아주세요. 주님 떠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걸 꼭 잡는 거죠. 요거를. 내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워. 능력이 작으니까 더 주님 의지하는 거죠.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님, 난 주님밖에 없습니다. 요 믿음 하나를 꼭 잡는 거죠. 누가 이길 수 있습니까? 이길 장사가 없습니다. 악한 세력 절대로 못 이깁니다. 질병 못 이깁니다. 공산주의, 어떤 사상도 어떤 문화도 어떤 퇴폐적인 것도 못 이겨요. 아예 아무것도 없으니까 약하니까 주님 한 번 잡으려고 몸부림치고 다 이겨요. 요한일서 5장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다 이긴대요. 왜요? 믿음 때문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 이긴 사람이 누군데요? 능력이 많아서 지위가 부여한 은사가 많다고요? 아니요. 약한 자가 이길 수 있어요. 더 주님 의지하니까. 주님 한 분밖에 없으니까. 주님 꽉 잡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요 믿음이 다 이기게. 그래서 이 빌라델비아가 그런 교회였어요. 그 작은 능력 때문에 약하니까 주님 우리 좀 도와주세요. 늘 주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고 있는 거죠. 주님이 떠나시지 않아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늘 함께 하시고 그래 다 이겨내는 거죠. 누가 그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갈 방향이 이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럴 때 주시는 약속이 7절 8절에 열린 문을 둔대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다윗의 열쇠는 다윗은 시온성을 세웠거든요. 시온성, 다윗성의 열쇠를 다윗이 갖고 있어요. 열고 들어가게 하면 다 들어오고 닫아버리면 못 들어가. 천국이죠. 천국의 열쇠죠. 천국의 열쇠. 이번 주일을 주시는 말씀도 천국의 열쇠인데 천국을 열 수 있는 능력을 준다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열어버리잖아요. 그걸 이 주님이 갖고 계세요. 일곱 인을 떼는 능력이 주님께 있잖아요. 닫아버리고 열 수 있는 능력이 주님께 있는데 그 주님이 8절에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둔대요. 확 열어두는 거예요. 주님이 열어두시는데 누가 안 돼 닫아버릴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걸 말씀해 줘요. <clears throat> 교회 앞길도 가정의 앞길도 자녀들의 앞길도 자꾸 문을 열어주시니까요. 이상하게 가면 딱 문이 열려. 베드로가 이렇게 잠에서 깨어나가지고 <coughs> 천사 인도하러 가는데 계속 문이 자동으로 열려. 촥. 가는데 열려. 안 열 것 같은데 또 열려. 신기하죠. 열린 문을 두셔서 그래요. 주님이 열어주셔서 그래요. 첫째는 열린 문을 주시고 두 번째는 10절입니다. 10절. 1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말씀 지키니까요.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특별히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합니다. 시험 왜 안 옵니까? 유혹 왜 안 옵니까? 마귀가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 있는데요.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옵니다. 바람은 항상 불고 태풍은 때가 되면 오고 시련은 반드시 와요. 그래서 이게 훈련이 안 돼 있으면 그때 싹 넘어지지만 이 딱 말씀 잡고 이 작은 능력 가지고 악착같이 주님 붙잡고 주님 안에 거하니까 주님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시다. 온 세상에 임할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시험의 때가 있는데 그거를 제거해버려 없애버리신다니까요.
시편 121편에 그러잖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오시는데 여호와는 너를 지키는 자라 그러시고 너를 지켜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 환난을 피고 시험에 때 와가지고 큰 미국의 허리케인이나 방글라데시 사이클론이 그 정면으로 지나가면요, 집이 그냥 날아가 버려요. 도시가 완전히 황폐해져 버려요. 싹 돌려버려요. 김신혜 선교사님 그 책에 이렇게 보면 딸이 사는 그 지역에 허리케인이 온다 그러니까 막 기도하잖아요. 몸부림쳐 기도하니까 허리케인이 그냥 쓱 사라져 버렸어요. <laughs> 그 책에 그 내용이 나와요. 허리케인이 뭐 문제겠습니까? 이사야서에 보면 말씀하시면 온 천지가 그냥 일제히 서버린대요. 그냥 멈춰 서버려요. 주님께는 왜 그런 능력이 없겠습니까? 특별히 이제 둘로스라고 구원선이 있는데 이제 요즘에 이제 퇴역해가지고 이제 가장 오래된 구원선인데 거기에 타서 이제 자원봉사하는 선교사님들이 많거든요. 그때 우리 인천에 왔을 때 우리가 한번 가봤어요. 방문하니까요. 그 선장님이 간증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 안에 선원들이 다 이렇게 어떤 단기 선교를 봉사하는 분인데 저 남쪽에 인도 차이나 지역에서 배가 올라오는데 너무 오래된 배라서요. 천천히 올라오는데 뒤에 태풍이 오는 거예요. 이야, 비가 막 쏟아지고 바람이 막 불고 휘말려버리면 끝나거든요. 다 선장이 불러가지고 그 갑판 위에 올라와서 우리 지금 길이 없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자. 이 기관이 멈춰버려가지고 이제 뭐 꼼짝도 못하는 상황. 기도했더니 태풍이 뒤에서 한 이틀을 더 멈춰버리더라고요. 작년에도 태풍이 오다가 이렇게 멈췄다 한참 있다 돌아가는 태풍들. 이리 가야 되는데 중국으로 가버려요. 이 방향을 주님이 틀거든요. 멈추기도 하고 이리 가게 이리 가게도 하는. 때를 면하게 해버립니다. 싹 오는데 싹 이쪽으로 지나가게 만들어. 싹 덮어가지고 뒤로 넘어가게 만들어. 교회도 성도들도 시험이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그때 면하게 해주시고 지나가게 해주시고.
그러면 <clears throat> 그렇게 계속해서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11절입니다. 11절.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주님이 속히 오실 때까지 끝까지 가진 것, 요 믿음을, 주님을 믿는 믿음을 굳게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주님 한 번 잡는 것, 아이고 더위가 올 수도 있고 추위가 올 수도 있고 아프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아이고 힘이 촥 빠져가지고 기력이 쇠할 때도 있고. 저는 요즘에 이제 월요일 금요일에 새벽기도 끝나고 아침에 가가지고 잠깐 운동하거든요. 목사님들이 운동하는 게 족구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하자고 참 그래요. <clears throat> 아유, 어제 이제 아침에 잠깐 족구하러 더우니까 사람들이 안 나와가지고 두 명 두 명 이렇게 하는데 얼마나 많이 뛰어야 되잖아요. 한 4명 해야 되는데 2명이 이렇게 커버하는. 저는 수비수라 이렇게 계속 커버해야 돼요. 하도 공격을 막 세게 해야 되니까. 제가 수비하러 막 달려가다가 이제 인대가 늘어났어요. 어휴, 갑자기 팍 뛰려고 하는데 <laughs> 인대가 늘어. 아유, 얼마나 아픈지 몰라. 계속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그래. 왜 안 아프고 안 다치겠습니까? 어려움이 항상 올 수 있어요. 우리 원주 수양관에 가서 우리 교역자들하고 족구하다가 김성환 목사님이 이제 공격하는데 공격하다가 딱 넘어지셔가지고 여기 허리를 딱 다쳤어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빨리 허리를 탁 이렇게 눌렀더니 뼈가 싹 들어가 버렸어요. 바로 부흥회 가셔야 되는데 좀 아프긴 하지만 이걸 하나님이 바로 또 고쳐주시고 그 수많은 것들이 올 수 있어요. 그래도 주님을 잡는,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는 거 굳게 잡아. 흔들리지. 어려움 온다고 아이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아이고 못하겠다 물러앉고 그러지 않고 딱 잡고 끝까지. 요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했어요. 빌라델비아 교회의 특징이에요. 아이고 이제는 못하겠다. 아니요. 계속 잡고 있어요. 변함없이 잡고 있어요. 그래서 승리하는 거죠.
에베소 6장 24절 유명하잖아요. 에베소 교회는 자꾸 이렇게 첫사랑을 버리려고 하니까 미리 마지막으로 권고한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약속이에요. 변치 않. 결코 나는 변치 않. 어떤 시험이 와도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계속 착 그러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복음성가 있지 않습니까? 나는 주님 어떤 것도 바꾸지 않을 거야. 주님 한 분 끝까지 잡아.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아. 오직 주님만이 내 삶에 도움이 되시니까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이게 나의 가장 큰 고백이죠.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주님 사랑해요. 변함없이 찬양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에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끝까지 주님을 배반하지 않은 말씀을 끝까지 잡고 가진 것 굳게 끝까지 잡아서 승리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좀 되게 해주세요. 그럴 때 열린 문을 두시고 환난, 핍박 다 싹 없애버리시고 놀라운 면류관을 얻게 해주실 줄로 믿어요. 이 길을 잘 창립 7주년 잘 마치고 또 8주년, 14주년을 향해서 달려가게 해주시고 아픈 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나라 민족과 선교사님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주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님 예언을 주님의 이름을 허락하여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계시고 동행하시고 능력의 모든 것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성령의 능력의 발로 함께하여 성령의 오른팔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